두 남편을 모신 기이한 여자. 조선 명종 때인 천오백오십육 년 대구에서 한 선비가 산에 들어가 글을 읽다가 며칠이 지나도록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선비의 집에서는 그가 정신이 미쳐 달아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전에도 한 차례 어느 날 집을 뛰쳐나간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방 현감을 지낸 대구 호족인 아버지 유해원은 이 일을 못마땅하게 생각하면서도 굳이 아들을 찾아 나서지 않았습니다.
내게 자식복이 없는 건가?
유해원은 아들 셋에 딸 둘을 두었는데 그중 장남은 일찍 죽었고 맏딸도 출가 후 곧바로 죽었으며 둘째 딸은 첫 결혼 후 사별하고 개가했으므로 유해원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사실상 맏아들 노릇을 해야 할 둘째 아들 유유가 무단 가출한 것입니다. 말이 문 밖으로 나가고 사람들이 궁금해하자 유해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쳐서 달아났소이다.
유유의 아내 백씨 역시 같은 말을 했기에 마을 사람들은 그 말을 믿고 더 이상 궁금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유유가 가출한 까닭은 다른 데 있었으니 유유는 엄격한 아버지로부터 급제하지 못했다며 꾸지람을 자주 들어서 늘 공포에 떨었습니다. 거기에다 여성성이 강한지 아내와 육체적 관계를 맺지 않아 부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동생 유연은 형 유유를 만날 수 없음에 대해 매우 슬퍼했습니다. 그 후 오 년이 지나 유해원이 죽자 아들 유연은 장례를 치르고 집안 어른들과 상의 끝에 집안을 이끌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듬해인 천오백육십이 년 뜻밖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들으니 황해도 해주에 최응규란 자가 있는데 실은 자네 형이라네. 그가 첩과 아들까지 둔 채 살고 있으니 사람을 보내 모셔가게.
서울에 사는 첫째 매형 이지가 보낸 편지에는 유유가 최응규라는 이름으로 살아있다라는 내용이 명확히 적혀 있었습니다. 깜짝 놀란 유연은 급히 종을 보냈으나 종은 빈손으로 돌아와서는 가보니 유유가 아니라고 보고했습니다. 여름에 매형 이지가 또 편지를 보내 유유라고 인정될 만한 일을 증거로 대기해 유연은 다른 종을 보냈으나 그 역시 빈손으로 돌아와 유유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형 이지는 겨울에 종을 통해 편지를 보내어 최응규를 모셔가라고 재촉했습니다.
앞서 말한 최응규가 첩을 데리고 우리 집에 왔는데 유유임에 틀림없으니 자네가 직접 와서 보시게.
하여 유연은 서둘러 먼저 종을 보내고 자신은 조금 늦게 출발했습니다. 유연의 종이 이지의 집에 도착하니 앉아있던 최응규가 종을 뜰에 꿇어앉히고 매를 가져오라 독촉하며 말했습니다.
놀랍게도 네 놈은 유영과 더불어 음모를 꾸며 전에 해주에 도착하여 주인인 나를 배반하려 하였다. 종으로서 주인을 잊었으니 그 죄는 마땅히 죽어야 하느니라.
느닷없이 벌을 받게 된 종이 두려워하며 곧 주인이 당도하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곁에 있던 이지가 말리자 최응규는 화를 삭이면서 말했습니다.
아우가 오기를 기다리겠다만 너를 용서치 않겠노라.
최응규는 이렇게 말하며 예전에 두 차례나 자신이 유유가 아니라며 종이 의심한 데 대해 몹시 불쾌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윽고 유연이 도착했을 때 최응규는 아프다며 방에 누워 있었습니다. 유연이 들어가서 인사를 건네며 찬찬히 얼굴을 뜯어보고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최응규는 많이 아픈 탓에 자기 얼굴이 상했다면서 일어나 유연의 자를 부르며 말했습니다.
진보는 가까이 오라.
그러더니 최응규는 갑자기 유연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너를 보니 놀라워 눈물이 쏟아지는구나. 마치 십 년 동안 앓던 병이 깨끗이 낫는 것 같구나. 그런데 너만은 얼굴에 변화가 없으니 동기간의 정으로 어찌 걱정이 없을 수 있겠느냐.
그래도 유연은 미심쩍었지만 이지와 종매부 심융이 함께 권유하기에 일단 최응규와의 대구행을 결심했습니다. 유연은 최응규가 형 행세하는 가짜임을 알아챘으나 서서히 사정을 알아보려고 고향으로 동행했습니다. 백씨는 집 나갔던 남편이 돌아온다는 말을 듣고 집안종을 이끌고 나가서 맞이했는데 시집 올 때 데려온 종 눌질비가 최응규를 보더니 환한 얼굴로 꾸짖었습니다.
너는 대체 누구이기에 우리 주인으로 가장해서 이런 짓을 하느냐? 하늘이 무섭지 않느냐?
순간 최응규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지고 그의 행동거지가 이상해졌습니다. 이때 유유 부인 백씨가 눌질비를 나무라며 최응규를 감쌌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게냐? 저분은 내 남편이 틀림없는데 어찌 아니라고 하느냐? 내가 남편도 못 알아본단 말이냐?
그러자 최응규는 근처에 서 있던 유연의 아명을 부르며 말했습니다.
무양아, 어찌 이다지도 나를 괴롭게 한단 말이냐.
서방님, 신경 쓰시지 말고 이리로 오시지요.
그때 백씨가 최응규를 공손히 안내하며 방으로 들였습니다. 백씨는 최응규의 첩 춘수가 거처할 방까지 내주었습니다. 백씨가 최응규와 다정한 모습을 보이자 유연은 거듭 생각해도 납득할 수 없어서 연신 고개를 갸웃하며 부인 이씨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오?
이씨도 형님이 아닌 것 같다면서 이상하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날에도 백씨는 최응규를 정성껏 모시면서 즐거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동네 사람들은 진짜 가짜 여부를 두고 입방아를 찧었으며 대체로 유유가 아니라는 말이 나돌았습니다. 이에 유연이 친구들을 불러 최응규를 대면시키고 확인하니 유유라고 말하는 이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연은 최응규를 유유사칭죄로 대구 관아에 고발했습니다. 사또 박응천은 향인들을 불러 모아 서로 말하게 했습니다. 우이적, 조상규, 서영 등이 둘러앉아 너는 누구인가? 라고 물으니 최응규는 당당히 답했습니다.
내가 바로 유유일세. 세월이 흘러 얼굴이 좀 변했을 뿐이라네.
궁지에 몰린 최응규는 상세한 집안 사정을 말하여 진짜라고 주장했고 그의 얘기를 들은 집안 친척 몇몇은 유유가 맞다고 옹호했습니다. 최응규는 결정적으로 아내 백씨와의 첫날 밤을 진실의 증거로 내밀었습니다.
치마를 벗기려 했으나 월경이라고 거부하는 백씨 때문에 첫날 밤을 치르지 못한 일이 있습니다.
부부간의 은밀한 일까지 밝히자 사또는 유유의 처 백씨를 불러 확인하려 했습니다. 백씨는 대질은 거부한 채 그런 사실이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설왕설래 중 최응규는 첩 춘수를 통해 많이 아프다며 보방을 요청했습니다. 보방은 보증금을 받거나 보증인을 세우고 형사 피고인을 구류에서 풀어주는 일, 즉 오늘날의 보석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사또는 관노의 집에 머무는 조건으로 청원을 받아들였고 최응규는 잠시 석방됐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최응규가 첩과 함께 달아났습니다. 가짜임이 탄로난 최응규가 처벌이 두려워 도망쳤다고 생각할 만했으나 이후 사건은 이상하게 돌아갔습니다.
유연이 관노와 모의하여 형 유유를 죽였으니 처벌하여 주소서.
최응규 행방이 묘연해지자 유유 아내 백씨가 살인죄로 유연을 고발한 것입니다. 이로써 유유 실종 사건은 별안간 살인사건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렇지만 근거가 없고 백씨의 진술만 있었습니다. 백씨는 고소장에서 형의 재산을 탐낸 시동생 유연이 관노에게 뇌물을 주어 남편 유유를 살해하고 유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러 인물이 공모한 정황이 의심되지만 대구 관아는 도망간 최응규를 잡거나 시체를 찾는 일 대신에 백씨의 고소를 받아들여 유연을 감옥에 가두는 쪽을 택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이 전개됨으로써 유연은 졸지에 살인 피의자가 됐으나 이때만 해도 유연은 증거 없는 증언뿐이라 달아난 최응규가 붙잡히면 모든 일이 명명백백 밝혀지고 자신은 무사히 석방되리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의 신은 가혹했습니다. 강상죄라는 이유로 사건은 경상감형 판결이 나기도 전에 의금부로 이관됐습니다. 임시 재판장인 위관을 맡은 의정 심통원은 모진 고문을 통해 유연과 관노로부터 유유를 살해해서 금호강에 유기했다는 자백을 받아냈습니다. 나중에 형 유유가 나타나면 나를 살려낼 것이냐라는 유연의 울부짖음에도 불구하고 유연은 능지처참에 처해졌습니다. 갑작스럽게 한양으로 압송된 지 십 일 만이었고 최응규가 유연의 진짜 형인지 알아보기 위해 해주까지 왕래했던 유연의 하인 둘도 위증 혐의로 사형당했습니다. 그렇지만 사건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유연이 처형되고 여러 해가 흐른 뒤 홍문관 수찬 윤성각이 뒤늦게 이 사건을 전해 듣고는 자신이 살아있는 유유를 만난 일이 있었다고 경연에서 왕에게 아뢰었습니다.
지난 경신년에 신이 순안현에서 천유용이라는 떠돌이를 만났는데 글을 잘하고 두루 돌아다니며 아이들을 가르치며 일에 풀칠하고 있었습니다. 신이 같은 절에서 수개월 지내면서 여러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기유년에 영천시에 합격했으나 빈공으로 이름이 삭제됐다고 했는데 뒷날 고향 사람에게 말했더니 필시 유유일 것이다. 그때 나도 같이 삭제됐다. 라고 말했습니다.
요컨대 윤성각은 천오백육십 년 평안도에서 천유영이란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는 유유를 봤으며 유연의 죽음은 매우 원통하고 억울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천오백칠십구 년 임금은 재조사를 명했습니다. 평안도에서 붙잡힌 천유영은 자신이 유유임을 순순히 자백했습니다. 다만 그는 동생 유연의 죽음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제 최응규가 왜 유유 행세를 했는지 밝힐 순서가 됐습니다.
최응규는 첩 춘수와 함께 여전히 해주 일대에서 활동하고 있었기에 쉽게 체포됐으며 한양으로 압송됐습니다. 그런데 진짜 유유가 나타났다는 말을 들은 최응규가 도중에 자살했습니다. 그의 첩 춘수는 고문을 받자 유유의 매형 이지가 꾸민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천오백육십이 년 이지가 노비를 보내 최응규를 서울로 부른 후 유유 주변 일을 익히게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범으로 지목된 이지는 모진 고문에도 춘수의 진술을 자신에 대한 무고라고 주장하며 버티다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주모자 최웅규와 이지가 입을 다문 채 죽었으므로 진실을 밝히기는 요원해졌고 공모자로 의심되는 백씨 부인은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이를 마무리해야 하기에 결국 이 사건은 유유의 매형 이지가 재산을 노리고 최응규를 가짜 유유로 내세운 것으로 정리됐습니다. 한편 유유의 부인 백씨는 기이한 행적을 보였습니다. 진짜가 아닌 줄 알면서도 최응규를 남편으로 받아들였고 그의 첩이 두고 간 아들을 십여 세가 될 때까지 키웠습니다. 그러다 유유유연 사건의 진실이 모두 드러나자 급격히 태도를 바꿔 최응규 아들을 처벌해달라며 고발했습니다. 관아에서는 해계한 여자의 고발장을 접수할 수 없다며 물리쳤습니다. 백씨의 마음은 알 수 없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